요즘 집 알아보시는 분들 사이에서 곤지암이 꽤 뜨겁습니다. 서울 접근성이 좋아졌다는 얘기가 많이 들리는데요. 사실 저도 예전에는 곤지암 하면 스키장만 떠올랐거든요. 그런데 요즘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. 경강선을 타면 판교까지 삼십 분, 강남까지도 사십 분 안쪽으로 이동이 가능해지면서 실속 있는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는 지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곤지암에서도 곤지암역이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. 총 삼백사십칠 세대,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와 백십 제곱미터 타입으로 구성됐으며 이천이십칠 년 오월 입주 예정입니다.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갑자기 발생하는 부동산 줍줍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주변 시세와 비교해보면 약 이억 육천만 원 저렴하게 공급되고 있고요. 곤지암 역세권 일 단계 도시개발 사업 중심지에 해당하는 입지입니다. 여기에 이 단계 개발까지 완료되면 삼천육백 세대 규모의 미니 신도시가 조성될 예정이라 앞으로 가치가 더해질 여지가 많습니다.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분양가와 조건인데요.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오억 팔천에서 육억 천만 원대, 백십 제곱미터는 칠억 칠천에서 팔억 초반대, 게다가 계약금 오 퍼센트, 일 차 계약금은 오백만 원, 입주까지 총 삼천만 원이면 가능, 전매도 가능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. 조건이 좋다고 바로 계약하지 마시고 단지 구성과 모델하우스도 꼼꼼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. 상담 문의는 우측 상단의 번호로 하시면 되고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 후 관람이 가능합니다. 선착순 분양, 계약금 오 퍼센트, 전매 가능, 입주까지 삼천만 원이면 가능한 조건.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, 이제 막 주목받기 시작한 이름이지만 곧 많은 분들이 먼저 알아보게 될 수 있는 곳입니다. 이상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갑자기 발생하는 미분양 잔여세대, 줍줍 분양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